하나님, 우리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해 주셔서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하나님, 하나님은 나 아담을 만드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해주셔서 사랑해요. 또 아담 하나님의 품을 떠나자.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품을 떠났습니다. 죄송합니다. 그런데 아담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. 두려워하여 숨, 숨었나이다. 하나님이 있으면 두렵지 않아요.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임, 사랑하사 이번에는 육과입니다. 하나님, 나 아담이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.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. 하나님의 사랑에서 난 끊을 수 없습니다. 왜 하나님 섬기려고입니다. 또 이제 팔과 마지막입니다. 하나님, 하나님, 하나님의 은혜로 난 자라야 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